안녕하세요. 두옹 박사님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귀 청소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육십 세 남성분의 사례를 소개합니다. 귀지가 축축하고 염증이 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시작해보세요. 보시다시피 이는 젖은 귀지의 전형적인 증상이며 더 위험한 것은 급성 외이도염의 징후를 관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징: 귀지의 양이 많고 습도가 높으며 귀에 손이나 이물질을 넣는 습관이 있는 경우 박테리아나 곰팡이가 번식하기에 이상적인 환경을 조성합니다. 외이도벽이 약간 붓고 붉어 보이는 것은 경고 신호입니다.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예전에 심한 귀 가려움증을 호소하는 노인 환자를 만난 적이 있는데 그는 열쇠로 귀를 긁다가 염증이 더 심해졌습니다. 치료 후 그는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제야 제 귀가 자물쇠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젖은 귀지는 마른 귀지보다 더 조심스럽게 치료해야 합니다. 저희의 치료 방법은 염증을 악화시키지 않고 귀지를 제거하기 위해 부드러운 흡입기나 무딘 큐렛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귀지를 세척하고 필요한 경우 검체를 채취하고 국소 항생제 항진균 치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목표는 외이도의 자연적인 피에이치를 회복하고 염증을 줄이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고객에게 고통을 주지 않기 위해 의학적 정교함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의 어렵지만 만족스러운 사례가 완료되었습니다. 영상 전체를 시청해 주시고 두옹 박사님을 응원해, 응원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한 귀, 선명한 청력, 그리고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전문적이고 편안한 귀 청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전문 도구를 사용하여 안전하고 전문적인 귀 청소 기술을 보여드리며 두옹 박사의 감동 및 경험하에 진행됩니다.
면책 조항 중요. 이 영상은 교육 및 인식 제고 목적으로만 제작되었습니다. 모든 귀 청소 절차는 숙련된 전문가가 수행합니다. 집에서는 절대 이러한 방법을 시도하지 마십시오. 적절한 지식 없이 직접 하면 심각한 부상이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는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지 않습니다. 전문적인 의료 감독 없이 어린이의 귀를 청소하려고 시도하지 마십시오. 저희의 사명은 안전한 귀 위생을 장려하고 위험한 직접 청소 방법을 권장하지 않는 것이며, 특히 귀의 섬세한 해부학적 구조에 익숙하지 않은 시청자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저작권 고지. 이 영상은 원본 콘텐츠에서 제작되었으며 저작권 규정을 준수합니다. 저작권 소유자의 명시적인 허가 없이 이 영상을 복사, 재배포 또는 재사용하는 것은 불법이며 기소될 수 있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문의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